아, 오피어3 다시 견항으로 들어왔습니다. 시작. 이번에는 훈련장 같은 데서 뭐안이도 선택을 안 하고 바로 베테랑 모드 선택이 가능하네요. Your world as you k n w it is gone. How far will you go to bring it back? Nikolai, we're gonna get so bad at you. Ah, I know a place. 프라이즈랑 니콜라이가 나온 걸 봐서는 그때 셰퍼드 전편에서 셰퍼드를 잡고 소프가 이제 죽어가는 상황이었잖아요 그... 그 씬의 연장선인 것 같지 시작... 하려니 아, 니콜라이가 대박이었지 우린 돌아올 수 없으니, 가, 먼저, 이제, 철수해라. 니콜라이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마지막까지 남아가지고 살렸죠. 니콜라이. 짱 멋지. 원.

네? 갑자기 PG형이 나온다고? 제 이름은 하사 대릭. 프로스 팀의 모시기문 열어. 다 급해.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어디야? 튀어, 튀어, 튀어. 다시 문 닫아, 그냥. 아유, 씨. 와, 기가 어, 이거 캔디드 사이트 아니야? 이거 오케이, 맞네. 이게 잘내 다시랑 아씨, 잠시만요. 아, 이거 새로운 장비를 도와주고 전압 소리인지? 또 기울이긴 또없네일 자, 앞으로 살자. 저 없다. 만들어 가지 말고 끝없이 몰려오는데 그냥 그 다음 원피물을 찾아가지고 아이퍼로 들어가야겠죠? 이렇 대기 이쪽 살짝 들어가 봅시다 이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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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코 아이코? 어총 그렇게 쓰는 거봐총 그렇게 쓰면 안 되지 막. 마 분장에서 누가 점프전도 안 하고 여기 한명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개 들어가자 이제. 에이 저 뒤에 한명 그리고 앞으로 모빙. 어 우리팀 우리팀 좋아. 뭘또 뭐야? 이, 이거 저기 종이야 이거? 이거 뭔? 그렇게 안 생겨도 되겠니? 아 유탄이다 유탄. 하, 네. 좋은데, 이거? 탄소가 별로 없다. 때면은 답이 없어요. 잠깐 이거 피해 복하고 갈게요. 쟤들은 총을 안 맞는데 저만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대로 혼자 생존하는 거예요. 모던 시리즈가 두 편을 베테랑으로 캐나을 해보니까 느낌이 와. 그냥 <laughs> 막그래 근데 그렇게 하러, 문 저렇게 열면 안 돼요. 차고 나서 바로 이제 정류전 들어가야 되는데 몸이 뒤로 돌아버리면은 죽겠죠 아무래도? 죽을라고? 저 위에 그만. 나도 죽겠구만. 위에서 쏘는 거봤은는데아위 위에 전기 전기구나. 이 총탄 스파크 튀는줄 알고 위 저기 누가 라잖아. 어, 위 저기 있네. 있네. 누가 막고 있니? 자, 이렇게 근거리에서는 캔티드 사이트를 이용해서 바꿔줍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얻는지. 창문과 문의 그림자랑 확실하게 확인해라 지금 저희 약간 그 전파 방해 장치를 부수려고 온 거거든요 저희팀은 이거를 못 죽이고 있었던 거야, 우리 팀? 설마, 설마 했다, 정말. 야, 야, 뭐, 이거 다시 올라가. Damn! 뭐 어, 죽을 뻔했죠, 방금? 배그랑 다르게 에.. 모던오테나 월알려줄게요 저기 있을만한 위치에 벽을 쏘면서 들어가면은 먼저 유리하게 네, 저걸 먼저 때릴 수가 있죠 팔짱 위치 확인 저 위치 아, 아 우리팀이구나 미안 여기 한명 여기 두명 유리해졌을 때, 앞쪽 음폐물로, 조동 해서, 선도에 서 줍시다. 그러면은, 제 정도 될 수도 있고, 임무가 생신다면 우리 팀이 조금 진입을 해줘요. 근데 제가 먼저 안 들어가면 진입을 안 하거든요, 우리 팀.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적당할 때 앞으로 붙어주는 게참 중요합니다, 게임 지금처럼 원래 이렇게 죽어야 정상이에요. 에서나에서들어겠 <놀람> 나도를 한번더붙여줄게요아 반동권 고배이니까요고배이래배열이 있다 보니까 반동이 엄청 중요. 근거리 싸움이니까 이쪽 되게 그래 우리 팀요. 그리고 여기서 몇 마리 정리해주고, 이쪽 가서 대가리 한번 쏴주고, 대가리 한번 쏴주고, 위도 대, 너 대가리 맞았는데 안 주고. 순간 머리 치료하고 다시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RPG 위치가 안 보이는데? 아, 이물 분수 뭐야? 안거리니까 아, 다시 별 없는 걸로 바꿔주고요 어, 탄약 좋아 아, 비디오 없이 사운드만 워킹 중이라고요? 노비디오 사운드 이스 워킹? 무슨 소리죠? 지금 제가 잘 나오고 있는데 확인해 볼게요. 어? <목소리> 음, 사운드 비디오 잘 나오고 있는데? 아 어, 비디오 워킹 투. No problem. We gotta move! Oh, video walking too. In the open. No idea. Oh shit, holy shit. Oh shit. Oh, he's going man. Oh, Probably I'll mice my... Okay, okay, understand. Don't mind, don't mind. 우리 팀 아니야? 오케이. 어이 복잡해. 아무것도 안 보여. yeah. 리 아, 아이 살아 있었어요 밑에 아씨정크에또 나왔네 이거 다 이제 아 미쳐버리겠어 천천히 아냥 천천히 슬로우 리 Let's go. 엄마 사이안 해주잖아. 너네들에... 엄마 사이가 해주면 내가 간다. 이 시키더라. 아이고, 여기 숨어 있었네. 무슨... 어, 이게 무슨 엄마가 필요해? 심지어 이거 유탄 있어도 유탄 못써요지금이거 이렇게 다 이렇게 써야지. 으면렇게 써야지. 않아. 지않이거뭐야이거뭐야이거또써시이제게 써야지. 하고 들어가 봅시다 뭐이 두더지식 그고 이드라들어가면 안돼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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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때문에 또, 또, 봐봐 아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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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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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무조건 i 는거예요왜우 I'm s o r 이 y I'm s o I'm sorry. 아나 s o r r 자, 가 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r r 도 상대가 맞아요 반 내가 숨으면은 상대가 못써요 베테랑이라도 원래 컴퓨터가 이렇게 제가 셔츠로 숨어있으면 제가 쏴서 맞거든요 제가 숨으면 안맞아요 살짝 긴장했다 뭔한번에나오자 p u 만간잘라에이 아, 미스 j a n 래 같은데? 이거 같은데? 이 솔직히 이건 넘어가자. 게임 잘못 만들었냐? 그건 넘어가죠, 형님. 여기서 도전하고 있구요. 여기서 나오는 친구들 더 도전하고. 안 죽었어요. 대가리 한 마리 더 쏴주세요. 아, 또안 죽었네. 죽었나만 그리고 여기서 쏴요, 그냥. 그냥 두 마리 잡았죠? 이렇게 쏘고, 여기서 쏘고. 그리한 마리 잡 그리고 얘는 이걸로 죽여줘요. 자, 클리어. 어디서, 어디서 나온 거야, 여뭐 그래? 있어? 꿀 발라놨죠, 여기? 지창이들어왔니 본명으로 유튜브 이 있구나? 야, 오자마자 죽는다이고 그냥 죽는 게임이야. 무한으로 죽는 게임이야, 이거. 파이어. 아, 재밌겠다. 시청아 옆에 뭐 먼저 왔다간 저거 영어 좀 해석 좀 해봐. 아이거 방어전이야 이렇게. 얘가... 뭐야? 페르사 미사일 사용. 식기 들다 죽여버리겠어. 간다 쉽게. 안봐아이 자식들아. 아, 없어. 페르사 미사일로 적 페이기를 보셔야 되는데, 페이사 대 위에 있었는 그서 여기로 꺾어버리면 그렇지 어, 멋졌다 응. <목소리> <목소리> 우리팀 우리, 나는 내가 있는 위치는 어디 여긴가? 예. 이거다. 3분이 이렇게 짧았네? 야타. 빨리 타, 빨리 빨리 타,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나도. 야, 야, 나도. 응, 어, 없는 것이고 자, 다 죽으려고 오는 것들이야. Stand by for new mission directive. Over. Roger, Overlord, send it. We have multiple Russian warships near our ports. I hate you, don't you? Proceed to New York. To assist? Copy your last. Metal Zero One, be advised we're seeing multiple enemy rotor wings in your airspace. Enemy bird incoming. Stay on him, stay on him. Cross, down there, rush your bird. 죽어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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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헬기 왜 이렇게 많아? 헬기 한대 가지고 헬기 몇 대는 써운 거야 이거 오게 좋은 기적이네 요즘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는 대릭하사이고요 프로스트라는 네. 팀의 소속입니다. 델타 프로스트. 파이어. 이거 이게 뭐적인데? 와우. 나이스. 안되지다 씨발 l o o 와이 We're h 좋지, 저걸. 다 무서워, 리네 아직 페달이 밴다고 한다. the hell is wrong with you i'm sorry hydraulics holding collective and pitch set fuel 70% overlord this is 01 we are en route to the harbor over roger 01 the skies are clear good luck out 무난하게 깼는데요. 첫스테이션에 일단. 이 정도는 무난한 거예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아주 무난한 쪽입니다 <목소리> 오케이, 계획대로 저 뭐냐? 전파 장 방해 장치를 파괴했고. l i g h 31, you are cleared o d 5 seconds. w a s I'm the Predator feed. Sir, it appears all sites have been neutralized. Good work, Sandman. We've regained air dominance over Manhattan and pushed the front line back to the river. What's our next target? 잠수함 침입해서 함별를 점령하고 놈들의 무기로 자신의 함대를 공격하도록 하거든요. 그러니까 튼키라드로 잠수함을 해킹... 해킹? 대충 그런 느낌으로.